이천십구 년 삼월 구일 오늘 이제 요 포도밭에 대형하우스 그때 했던 샤인 고밭에 지금 이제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차로 그때 토양 입단화 작업을 하면서 응애약과 살충제, 살균제를 쳤는데, 지금 오늘 또 이제 응애약, 그 다음에 잿빛 곰팡이 탄저 전문약제, 그 다음에 요 킬레이트 미량요소 어택, 그 다음에 요거 테라, 이렇게 해갖고 사종 혼용을 해가지고 약을 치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는 이제 교반기를 넣어 가지고 약이 잘 섞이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제 약을 따고 있는데 <laughs> 또 <laughs> 잘 안 따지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 다른 거 어택 먼저 따요. 자, 테라 요게 한 병이 스무 말, 스물다섯 말령인데 그냥 서른 말에 한 병을 넣으면서 작은 것도 한 병을 더 넣어 가지고 그렇게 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의 주 목적은 응애 방지가 일단 되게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처음에 저희가 응애 알을 죽이는 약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응애를 여부를 확인하려면 잎이나 이런 상태를 보고 확인할 수 있지만, 포도줄기 이런 걸 보고 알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몸이 간지럽다고 느낄 때 이제 그게 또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좀 예민한 분들은 이제 몸이 간지럽고 하면 밭에서 응애가 있다고 이제 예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또 그 방제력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약을 섞어 놓는 작업을 하면서 또 지금 대형하우스 이때 보면 지금 열매를 상당히 잘 물고 났습니다. 근데 열매를 상당히 잘 물고 나오고 지금 고루 잘 컸는데 교반기로 일단 약을 잘 섞이게 그렇게 해놓고 저희는 또 요 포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덩굴손은 열매가 나오는데 덩굴손을 딸 적에는 이렇게 이렇게 따면은 이게 자랍니다. 그래서 반드시 밑으로 해갖고 요런 것도 요래 따면은 자라기 때문에 밑으로 따주는 것이 맞습니다.
자, 지금 덩굴손 따는 방법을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예, 잠깐만, 잠시만요.
자, 요, 요것도 요것도 밑으로 요렇게 따줘야지 다음에 자랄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제거를 예, 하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요런 것도 요렇게 요렇게 자, 요것도 여기는 나오다 보면은
자, 저로 가볼까요? 지금 요게 약간 냉해 받은 겁니다.
두 갈래로 나오는데 요것도 끊어주는 게 낫습니다. 요렇게.
자, 그리고 이제 또 저쪽으로 가보실까요? 오늘 게스트, 옆집 게스트 한 분 오셨습니다.
지금 응애는 온도가 삼십 도 이상 됐을 경우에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온도가, 하우스 내의 온도는 삼십 도 이상 되기 때문에 응애약을 한번 쳐주는 것이 낫습니다.
예.
그거 뭐야 그거 그거야 그거 삼 일 만에 치면 안 되나? 사 일 만에 쳐야 되나?
네, 넉넉하게 일주일이 제일 좋지만 사 일, 요 지금 이십삼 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요거 요 밭에, 예, 자, 요 밭에 지금 보면 정말 고루 잘났어요. 그때 저희가 테라하고 요런 작업을 하고 지금 제가 저는 그때 이후로 처음 왔는데, 자, 요거 또 영상 찍도록.
자, 요것은 바로 제끼만 부러지기 때문에 서서히 요렇게 해서 요거를 요렇게 굽혀줘야 됩니다. 바로 하면은 부러지기 때문에 서서히 만지면서 요거를 굽혀줘서 해주는 게 맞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 밑에 니라는 거, 요런 것들은 서서히 요렇게 해서 굽혀줘야, 바로 하면은 부러지기 때문에 서서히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제 지금 여기 제일 중요한 건 서서히 해서 굽혀서 서서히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요것도 덩굴손이 많이 나아가 있는 이런 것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약을 칠 적에 중요시 생각하는 것은 이런 데에 벌레나 균이 묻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균 자체는 온도가 적당하고 습도가 적당할 적에 자기 몸에서 번식을 합니다. 농약을 칠 적에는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정량을 해서 푹 쳐주는 것이 맞습니다. 일반 농가에서는 물을 적게 하고 양양을 많이 해서 독하게 치는데 그러면은 안 됩니다. 양양은 정확하게 해서 푹 쳐셔야만이 되겠습니다.
지 이런 껍질 안에 이제 깍지벌레나 응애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관리를 약을 칠 때 이런 관리를 잘 안 해주신다면 여기에서 번식하는 그 깍지나 응애를 방지할 수 없을 정도로 빨리 번식을 해버리기 때문에 관리를 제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
자, 약을 칠 적에 여기서 이래 가면은 사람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뒤로 해서 쳐셔야만은 되겠습니다.
네, 참 좋은 말씀이십니다. 마스크를 꼭 하시고 장갑도 끼고 그렇게 저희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약 치는 거 이거 털어놔야지, 그냥.
<laughs> 예. 자, 이제 약 칠 준비를 하신 그 분의 그거대로 이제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교반기도 돌아가고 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을 지금 치고 계십니다. 약 치는 방법에 있어서
자, 약을 치면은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약이
밑에서부터 위로 치라고 얘기하십니다.
사람이 앞으로 지나가면은 가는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뒤로 이렇게 하면은 안전합니다.
정말 좋은 설명이 맞는데 꼭 안전장비, 마스크와 장갑을 껴서 치는 사람의 안전을 좀 더 할 수 있도록 좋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정량으로 푹 살포하는 과정입니다.
자, 비비로 이렇게 주고
땅바닥, 나무 가지, 잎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주변을 이렇게 쳐주는 것이 좋습니다.
초보 농민이든 오래 짓던 농민이든 이제 자기 스타일의 방식을 조금씩 바꿔서 올바른 농법을 하면서 농사를 짓는다면 정말 좋은 농, 농민이 되고 최고의 과일을 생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담요에도 쳐주는 것이 좋다.
단묘에도 쳐주시는 게 좋답니다. 근데 이제 노지 없는 분들은 상관이 없고 대형하우스 하시는 분들은 단묘에도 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노지 분들은
자, 이게 아래 붙었는 담요.
나무에 물이 흐-, 나무에 물이 흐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나무에 물이 흐르고 싹이 빨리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 나무에, 나무에 물이 흐르고 싹이 빨리 났을 때 갑자기 추위가 왔을 때 과연 대체를 할 수 있는지, 대체를 할 수 없다면 최대한 싹이 늦게 나고 냉해를 안 받도록 대체를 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 이상기온으로 해서 고온 현상이 많이 일어나서 그런지 지금 일반 노지가 지금 물이 흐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빨리 빨리 싹이 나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노지는 이제 반하우스 시설되어 있는 분들이 이제 양옆에 여기를 가다 놓는 경우가 많지만, 저 옆에를 중요한 거는 낮에 온도를 가다 놓았을 때는 삼십 도가 넘기 때문에 무조건 옆집이 가다 놨다고 따라 가다 놓는 게 아니고, 나는 내, 내 주관대로 옆에를 올려서 낮에 온도는 최대한 덜 덥게, 그 다음에 밤 온도는 최대한 덜 떨어지도록 하는 겁니다. 무조건 옆에를 막아놨기 때문에 계속 막아놓는 방식을 한다면 제가 걱정스러운 건 냉해를 받을 우려가 상당히 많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좀 걱정스럽습니다. 지금 온도가 이십구 도, 정도 되고 최저 온도는 이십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오늘, 오늘 지금 이런 영상을 찍으면서 가장 느끼는 거는 제일 좋은 품질을 위해서는 빨리 따는 포도가 좋은 포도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품질 좋고 맛 좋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농산물을 생산하는 우리 김천, 우리 기, 우리 대한민국의 농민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어필을, 꼭 이런 중요한 거를 얘기하라고 하셔서 지금 대형하우스 같은 경우 이렇게 굵게 나오지가 않는데, 저희가 처음에 이제 발근제나 요런 토양 개량제나 요런 계통을 좀 주기적으로 잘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굵게 나왔다고 꼭 그 부분만큼은 설명을 드려야지 농민분들도 또 이래 튼튼하게 잘 나올 수 있는 이런 거를 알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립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안 물고 나오고 이렇게 가지만 키우는 경우가 많은데 그 부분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클릭해 주세요.